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8절 말씀까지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한 주간 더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8장과 19장을 보면은 엘리야의 삶에 아주 급격한 전환이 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갈멜산 대결의 영웅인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낙심한 채 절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갈멜산 대결에서 승리를 경험한 엘리야가 로뎀나무 밑에서 낙심해서 죽음을 구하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18장의 그 마지막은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46절인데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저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하나님의 능력에 잘 붙들려 있는 엘리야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19장 4절을 보니까 스스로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행하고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죽기를 구하고 있는 엘리야입니다. 이 두 구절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18장에서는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였다. 그런데 19장에 와서 보니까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했다. 이 지금 구절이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갈멜산 제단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경험했던 엘리야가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두려움에 빠져서 죽기를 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 엘리야 같은 선지자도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는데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도 무너지지 않을까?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성정이 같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엘리야도 두려움과 좌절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당연히 경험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지극히 현실적인 사건이에요. 엘리야도 좌절을 겪을 수 있고 엘리야도 낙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한 신앙인의 삶 속에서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현실적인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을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도 갈멜산 같은 또 로뎀나무 밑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갈멜산 또 로뎀나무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가 그렇게 살지는 않습니까? 영적으로 우리가 승리해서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승리의 함성을 그걸 지를 때도 있지만 때로는 또 낙심과 좌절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여러분 엘리야도 사실은 로뎀나무 아래서 지금 상황은 죽기를 구하는 처지가 되었다는 거예요. 영적인 깊은 침체에 빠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엘리야가 왜 이렇게 영적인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되었습니까? 그 절망에 빠진 그 이유는 자신 앞에 닥친 그 위기의 순간을 잘못 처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의 무릇 행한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인 것을 이세벨에게 고하니. 아합이요, 바알 선지자들이 어떻게 엘리야에게 패했는지, 어떻게 죽임을 당했는지 그 사실을 고스란히 자기 와이프 이세벨에게 말하게 됩니다. 아합은 아내 이세벨에게 완전히 사로잡혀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결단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아합은 사실 정신을 차렸어야만 됩니다. 그런데 아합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이방신을 섬기는 이세벨에게 완전히 마음을 다 빼앗긴 거예요. 사실 지금 이스라엘의 민족이 어려움이 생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합이 이세벨에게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듣고 이세벨이 더 충동해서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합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세벨이 사자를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정녕 네 생명으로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아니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이세벨이 엘리야의 생명을 찾겠다고 결심합니다. 이것이 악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악한 자들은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합니다. 악한 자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악한 자들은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증오하고 협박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악한 자들, 여러분 악한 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해요. 교회를 공격하고 목회자를 공격하고 교회를 향해서 독한 말을 내뿜습니다. 그러나 결국 악한 자들은 망하게 돼 있습니다. 이세벨 여러분 어떻게 죽었습니까? 열왕기하 9장 30에서 37절에 보면 비참하게 죽었어요. 창에 찔러서 죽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엘리야는 영적인 깊은 늪에 빠졌습니다. 엘리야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 위기 상황에 대한 대처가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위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 잘못 대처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엘리야가 영적 침체의 늪에 빠지게 되었는지 또 한번 살펴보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엘리야의 영적인 눈이 닫혀져 있었습니다. 성도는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영적인 눈이 있습니다. 그 영적인 눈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영안이라고 그래요. 영적인 그 눈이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사건을 보더라도 영안이 열린 사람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봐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해석을 해요. 그러나 영안이 닫혀진 사람은 육체적인 눈으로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성도들 중에서도 영안이 밝은 사람이 있고 또 영안이 어두운 사람이 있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고요. 사람들은 영안이 열려져 있는 사람도 있지만 영안이 닫혀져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보는 사람이 있고 전혀 반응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엘리야의 상태는 영안이 어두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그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엘리야는 무엇을 봤습니까? 그 형편을 봤다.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그 생명을 위해서 도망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야는 자신의 그 위협받는 그 형편을 본 거예요. 지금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겠다고 하는 그 형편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엘리야의 눈에는 이세벨을 굉장히 크게 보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 갈멜산 대결에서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엘리야의 영안이 지금 닫혀져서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엘리야가 로뎀나무 밑에서 자신을 죽여달라고 불신앙의 자리에 떨어지게 된 이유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엘리야가 갈멜산 대결 현장에 있었던 그 믿음이 있었더라면, 자기와 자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보고 있더라면 도망을 갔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안이 흐릿해지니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바로 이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또 어떤 문제가 있어도 그 환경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영안이 열려져서 그 문제보다도 더 먼저 계신 하나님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당장 그 현실의 문제에 가로막혀서 내 영안이 닫혀져 있다면 그 현실 때문에, 현실의 문제 때문에 우리는 울고 불고 급기야는 로뎀나무 밑에서 죽여달라고 하는 엘리야처럼 우리 기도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출애굽을 할 때는 얼마나 기뻤습니까? 400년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이제 그들이 출애굽 탈출했을 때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홍해 바다 앞에서 오고 가도 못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을 때 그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서 죽게 하느냐 하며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엘리야의 형편도 지금 똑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영안이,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올립니다. 엘리야가 왜 영적 침체에 빠졌습니까? 두 번째는 말씀 없이 홀로 섰기 때문입니다. 자, 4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행하고 한 로뎀 나무 아래 앉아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나는 내 열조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여기 말씀에 보니까 스스로 광야로 들어갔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표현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엘리야는 지금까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그릿 시내가 이후에 3년 반 동안 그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하고 또 비가 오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도 하나님의 명령이 없이는 한 발짝도 뛰지 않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위치에 놓이게 되자 직면하니까 스스로 광야로 떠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의 말씀 없이 스스로 행동하는 엘리야예요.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없이 홀로 서려는 어리석은 시도입니다. 이것은 자립도 아니고 대단한 것도 아니고 영적인 교만입니다. 성숙 능력도 아니에요. 말씀 없이 홀로 서는 것은 죽음의 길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우리는 위기의 상황에 주어졌을 때 이 점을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위기 상황이 오게 되면 성급하게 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판단과 내 경험으로 결정하기 쉬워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결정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한 발짝도 나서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 없이 홀로 서기를 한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완전히 밑바닥까지 내려가요. 3절 말씀해 보니까 그가 도망한 곳이 어디냐면 이제 브엘세바였습니다. 여러분, 브엘세바는 이스라엘로부터 약 200km 떨어진 곳입니다. 그곳은 남쪽 유다예요. 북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야가 남쪽에 끝까지 도망을 했고 결국 그 브엘세바를 넘어가면 광야인데 광야까지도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없이 살게 되면 결국에는 밑바닥까지 가게 돼요. 영적인 가뭄이 찾아오고 또 고통의 현장으로 내몰리게 돼 있고 건조하고 목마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가뭄에 해결이 됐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비를 맞으면서 여러분 갈증을 해소했잖아요. 그런데 비가 내리기를 그토록 원했던 엘리야는 지금 광야에서 목말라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말씀 없이 홀로 사는 사람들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판단력이 흐릿하고 일관성이 없어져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엘리야의 재미난 행동이 나옵니다. 엘리야는 지금 이세벨을 피해서 지금 도망간 거잖아요. 그럼 살기 위해서 도망갔어요. 그런데 살기 위해 도망간 그 광야에 들어가서 로뎀나무 밑에서 죽기를 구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내 생명을 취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자신의 처음 계획과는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 살기 위해서 도망한 엘리야가 죽기를 구하고 있다는 사실 얼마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스스로 행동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우스운 꼴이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리의 판단력은 흐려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면 일관성 없는 삶을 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절망의 늪에 빠지게 돼요. 여러분, 엘리야가 도망한 자리가 어디입니까? 내 생명을 취해달라는 그 자리에 얼마나 비참한 꼴입니까? 이세벨로 인해서 죽음의 자리에 이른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 죽음의 자리에 이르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도망치는 동안에는 자기가 무엇을 결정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마지막은 이처럼 견딜 수 없는 죽음을 찾고 있는 절망한 늪에 빠져서 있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왜 이렇게 영적인 침체 늪에 빠지게 되었습니까? 세 번째는 지나친 육체적 과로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 대결에서 하루 종일 예배를 드리잖아요. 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850명 그 제사장들과 힘겨운 전쟁을 치렀잖아요. 그리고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정상에 가서 비를 구하는 그 기도를 했잖아요. 엘리야가 참 영적 사명을 감당하느라 긴장도 했고 또 육체적 과로도 겹쳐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힘들 때 이세벨이 어떻게 합니까? 협박 편지를 보내지 않습니까? 결국 그 편지를 받고 엘리야는 낙심에 이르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셨어요. 엘리야에게 육체적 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잠을 재우시고 먹이시고 여러분 마시게 하셨다는 거예요. 5절에서 8절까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절망의 늪에 빠진 엘리야를 두 번이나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먹이시고 또 마시게 하십니다. 잠을 재웁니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처방이었습니다. 육신이 너무 지치고 피곤하고 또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의 영혼도 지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열정이 식게 되고 낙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 인간의 그 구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육체와 영혼을 따로따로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육체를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됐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생명은 무엇입니까? 생명은 여러분 인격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과 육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것 하나 무시하고 살 수 없습니다. 영혼이 없는 육신으로 살 수 없고 육신이 없는 영혼으로 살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들에게 안식일을 주셨잖아요. 7일 중에 하루를 안식해라. 또 안식년을 주셨고 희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육체를 관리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결론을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영적인 우리가 구조 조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나의 영성이 날마다 하나님을 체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되어서 날마다 성령 충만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영적 침체의 늪에 빠져 있습니까? 불안하고 긴장되고 영적인 무기력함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까? 여러분, 마주하는 정말 그 위기를 여러분 승리로 이끌고 있습니까? 아니면 실망하고 좌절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적 시력을 점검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영안이 밝아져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심한 육체의 과로가 있는지도 살펴보셔야 돼요. 만약에 심하게 육체를 사용한다면 내 육체를 어떻게 구조조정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나의 삶을 온전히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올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엘리야가 왜 영적인 깊은 늪에 빠지게 되었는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우리가 긴장하며 또 하나님 말씀으로 매일 순종하며 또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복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